눈이 녹아 비가 된다는 절기 우수인 이월 십구일 수요일, 봄의 두 번째 절기답게 온화한 서풍이 불어와 기온이 오름세로 돌아서고 있어요. 부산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사 물결표 사인 오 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하늘은 맑으며 낮부터는 날이 더 포근해지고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변화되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 친구들이나 직장 선배들을 만나면 주로 하는 이야기가 자신이나 부모님 아픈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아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전혀 웃을 이야기가 아님에도 모두가 공감하고 고개를 끄덕이게 되어요. 주위에 오십을 넘으면서 몸이 아파 병원 치료를 받거나 약을 먹는 사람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어요. 어느 순간부터 여기저기가 아프다는 하소연들이어요. 나도 덩달아 몸이 아프거나 불편한 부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조금씩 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중년을 힘들게 겪으셨던 선배들의 경험담을 듣게 되면 더욱 건강에 관심을 끌게 되어요. 가끔은 나만 우울한 것 같아 사람을 만나는 것을 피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되어요. 밤에 잠을 못 자면서 육체적으로도 힘들 때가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일어나는 생리적인 변화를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중년이면 일어나는 몸의 변화를 그냥 순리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해요. 우리 몸의 변화는 다양하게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지나치게 걱정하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오십 대 이후의 삶을 제이의 황금기라고 표현해요. 사람은 성장하는 동안은 늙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우리나라 철학계의 거두이자 연세대 명예교수인 영원한 현역 김형석 교수의 백 년을 살아보니 책에서는 인생의 황금기란 육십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라고 해요. 정신적 성장과 인간적 성숙은 한계가 없어 칠십오 세까지는 성장할 수 있다는 설명이죠. 나도 어느덧 인생의 황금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 되었어요. 반대로 생각하면 아직은 많은 시간이 남았어요. 건강을 유지하면서 나이 들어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야 해요. 두려움을 줄이고 긍정적인 면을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해요. 순풍에 돛탄 듯 잘 나갈 때가 가장 위험하다고 하듯이 자신을 과대평가하고 우쭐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해요. 건강을 위해 잠시 쉬어가기도 하고 주류에서 조금 벗어난 길을 걷는 것도 좋아요. 한파가 몰아치는 것이 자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행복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